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23일날 점검이, 임시점검이 한다고 하죠. 왜 그러냐면은 부득이하게 해야 된다고 한다. 부득이하게. 왜냐면 21 토티를 전세계적으로 같이 출시하기 위해서라고 하는데, 21 토티 출시되는 거는 출시되는 건데
철룡님 들어오신 김에 추천 질착 꿀잼 버튼 한 번씩 스근허이.
과연 빠칭코를 하냐? 왜냐면은 토티 나왔을 때 빠칭코가 나왔었으니까 이번에 나올 거는 한데, 나올 거는 맞는데 같이 나오냐, 요런 거에 대해서 궁금해들 하실 거예요. 근데 일단 힌트가 하나 있는 게 여기 신규 에이전트 5종이 추가된다고 돼 있거든요. 신규 에이전트 5종이 추가된다는 거는 이거를 토티가 나오게, 그리고 20 nominee, 21 nominee 돌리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은카 나오고 이런 에이전트 항상 이제 토티 나올 때마다 했던 건데 그 에이전트가 나온다는 것 같은데 이거를 토티가 안 나오면은 이 에이전트를 추가할 필요가 없어요. 이걸 28일이나 정기점검 때 추가해도 돼. 안 나올 거면. 근데 이건 나온다는 것 자체가 빠칭코 나온다는 거를 어느 정도 보여준다 라고 볼 수 있고, 근데 이거만으로 또 모르잖아요. 왜 마일리지로 나올 수도 있고 뭐 다른 편으로 나올 수도 있는데, 한 두세 시간 전에 떡밥이 나왔죠. 빠칭코 나온다는 떡밥 굉장히 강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떤 거냐면은 보시면은 one store 캐시백 프로모션,
알듀님 들어오신 김에 추천 질착 꿀잼 버튼 한 번씩 스근허이.
이게 갑자기 생겼어요. 언제? 23일 토요일, 오늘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있는 패키지나 이런 것들이 변화가 없는데 굳이 프로모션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것도 약간 급한 느낌으로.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빠칭코가 나오고 이 캐시백 이벤트를 하고, 그러고서 캐시백이 결제일로부터 7일이거든요. 7일이면 23일날 결제를 하면은 그게 7일이 30일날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이제 설패
레으브0710님 들어오신 김에 추천 질착 꿀잼 버튼 한 번씩 스근허이.
나오면은 그때 쓸 수 있게
IK 별 3 별표님 들어오신 김에 추천 질착 꿀잼 버튼 한 번씩 스근허이.
그렇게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빠칭코 나올 거고, 그러면은 이제 어떤 식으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MC 아무래도 영향을 받겠죠. MC 아무래도 받고, 지금 강화 이벤트 때문에 재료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비싸지고 있는데 강화 재료 이런 것들 많이 영향 받을 겁니다. 많이 그래도 내려올 거고, 또 3번 이상 하면은 뭐 보너스 주고 이런 것들에서 지금 많이 쓰이는 강화 재료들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화 이벤트 원래 강화하시려고 하셨던 분들은 좀 더 싼 가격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빠칭코 원래 하시려고 하셨던 분들은 준비하고 계셨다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한번 긴급한 소식 말씀드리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